아니 근데 팬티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팬티 갖고 뭐 하시게요? 혹시 슉슉이 하시나요? 아 그래. 제가 운동을 다니잖아요. 운동을 다니면은 땀이 나잖아요. 그럼 매일 씻어야 되잖아요. 그쵸? 매일 씻어야 되는데 팬티가 모자 <laughs> 내일 팬티를 좀 사야겠어. 팬티가 일곱 개? 여덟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팬티도 사드리냐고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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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요? <laughs> 아, 일곱, 여덟 개 되는 것 같은데 같은 색으로 다섯 개가 있거든요. 세트로 사서. <laughs> 캐리는 세 번째가 필요해요. 뭐야? 모금함 연 거야? <laughs> 아니 이런 걸로 모금함 열리고 싶지 않았는데요? 이런 걸로 모금함 같은 거 열리고 싶지 않았는데요? 아니 근데 팬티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팬티 갖고 뭐 하시게요? 혹시 슉슉이 하시나요? 라고 하면 안 되겠죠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치지직에서는 이런 말 못하니까 지금이라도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슉, 슉슉, 슉, 슉슉. <laughs> 어휴 정말 이게 당신의 옷입니다. 당신의 옷이 견뎌야겠지?
팬티.
아니 속삭이면서 그런 말 하지 말라고. 아 나 너무 부끄러워. 이만 원으로 팬티 후원을 <laughs> 감사합니다. 혹시 무슨 색상을 바라시는지 혹시 말씀. <laughs> 팬티 입장해주냐고요? 그거는 조금 <laughs> 곤란할 것 같은데? 이번에는 팬티 그레이랑 블랙이 있는데요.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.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. 삐용이가 여자친구가 있어요. 없어도 있다고 쳐. 없어도 있다 있다고 쳐. 브라랑 팬티를 세트로 사야만 섹시한 걸까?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브라랑 팬티를 세트로 안 사거든요. 세트로 사야만 섹시한 걸까? 중요할 때 맞춘다고요? 중요할 일 없으니까. <laughs> 중요, 중요할 일이 있으면은 그거는 그거대로 <laughs> 큰일 아니야? 브라는 누드색인데 막 팬티는 핑크색이면은 별로 안 꿀리지 않아요? 어? 저 귀찮을 때는 양말도 짝짝이로 신어요.
그럼 난 브라.
<laughs> 만 오천 원으로 세트로 감사합니다. 부끄러워요. 저는, 저는 아직 스무 살 여자고 이런 희용을 견뎌내기에는 조금 혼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악어의 눈물이래. 아니요, 부족한 게 아니라 부끄럽잖아요. 그리고 말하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<laughs> 하, 방송이 밥도 먹여주고 팬티랑 브라도 해주네. 와, 최고다.